다음 참가자는
방송 후 반향을 일으킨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홍자였습니다.
네, 올라오시는 때문에 좀 부담스러우실 수 있는데.
각종 포털 사이트에서 실시간 검색어 일 위는 물론 음원 사이트에서는 상사화가 순위에 오르기까지 한 거죠.
올 수 없는 길 위에 어찌하다 오르셨소.
아, 뭐야.
내가 가야만 했었던 그 험한 길 위에 그대가 왜 오르셨소. 기다리던 봄이 오고 있는데 이리 나를 떠나오. 긴긴 겨울이 모두 지났는데 왜 나를 떠나가오.
네, 홍자 씨의 무대 끝났습니다. 자, 홍자 씨 올하트 성공했습니다.
와.
야, 열두 분에게 전원 하트.
와, 안 누를 수가 없네, 이거는.
야, 열두 분에게 전원 하트.
야, 이거 진짜 결승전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어떡해요, 진짜. 저희 깜짝깜짝 놀래잖아요.
아, 그렇습니까?
안 누를 수가 없어요.
네네.
결승전입니다, 진짜.
아니, 굉장히 새로웠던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아, 그렇습니까? 네, 박명수 씨도, 어,
신선, 신선, 신선했어요, 되게.
아, 너무 잘해요.
저 한마디만 혹시 올려도 될까요?
역시, 네.
어, 저희 미스트롯의 현역부 말고도 티비로 보고 계시는 무명 현역 가수분들이 정말 많으시거든요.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저 잘했다고 해주시니까 음, 말씀, 말씀드릴 수 있는데 어, 제 노래 상사화 들어, 듣고 위로 받으시고 힘내셨으면 좋겠다는 말 꼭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이야.
네.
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명 가수들에게 힘을 주고 싶다는 홍자는 본인 역시 오랜 무명 생활을 했던 가수였습니다.
어, 데뷔는 이천십이 년도에 했고요. 어, 그때 울보야라는 <laughs> 노래로 했다가 많이 울었죠. 네. 제가 무명 시절이 좀 있었다 보니까 그냥 알바 같은 거 많이 하고 살았었고 좀 절망스러웠던 일이 수도 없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 성대 용종이 생겨가지고 수술까지 했거든요. 그래서 노래를 못할 뻔했던 경우도 있었고 그때 좀 가장 힘들었던 시기였던 것 같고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 험한 길 위에 어찌하다 오르셨소. 기다리.
유명 가수가 돼야죠.